끊임없는
내가 여기 있을게. 무능은 물을 다스리.
원수도 한결같지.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두려워하지 마. 하늘이 노했군. 웃어라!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! 랜도의 이름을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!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하늘이 노했군. 일어나라!
소탕 시작!
별거 아니야. 하늘이 노했군. 웃어라!
소각 기포!
잠든 용을 깨웠어. 창룡의 정화! 하늘이 노했군. 일어나라!
연구할 만해.
고맙군.
가자!
각오로 임하라. 자!
섬멸 대응 액션 1 집행!
상처쯤.
목표 고정 즉시 처단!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 끝나지 않아. 삶 속에 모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두려워하지 마. 하늘이 노했군. 웃어라! 잠든 용 창룡의 정화! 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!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솟구치는 힘이 느껴져. 하늘이 노했군. 일어나라!
소탕 시작!
하늘이 노했군. 웃어라! 잠든 용을 깨웠어. 창룡의 정화! 일어나라!
기억투 점화!
연구할 만해.
긴장할 것 여기까지. 하타!
섬멸대기.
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!
액션 1 집행. 목표 고정 즉시 처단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소각 기포.
하늘이 노했군. 웃어라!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! 하늘이 노했군. 일어나라!
가자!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각오로 임하라. 자! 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! 아하!
액션 2 집행.
연구할 만해. 본질은 한결같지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소탕 시작. 프로토콜 통과. 초포화 작전 집행.
쓰고 싶지 않았어.
하늘이 노했군. 웃어라!
실패.
재반의 결과는 내가 짊어지지.